안녕하세요, 뉴뉴에게 뉴뉴입니다. 오늘은 짜잔, 어머 무서워. 다이소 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몇 개 좀 깐 것도 있어요. 일단 먼저 다 꺼낼게요. 어디 갔어? 네, 다 꺼냈습니다. 그렇지. 됐다. 그러면은 하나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깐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짜잔. 원래 그, 아, 여러분이 아는 그 비누통인데, 그리고 이거는 이것도 깐 거예요. 이것도 핀인데 그 뉴루랑 뉴운이랑 뉴아랑 같이 하려고 우정 핀을 사봤어요. 이 그리고 이 스티커도 오늘 산 거예요. 공룡이어서 사봤어요. 그리고 이거는 김윤이 거, 동생 거. 예쁘죠? 저도 같이 쓸 거예요. 그리고 어디 갔냐? 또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거예요. 짜잔. 진짜 완전 갖고 싶었어요. 그 모양이 이거랑 이거가 있는데 이거 살려다가 이거 샀어요. 제크. 어머. 짜잔. 메모지. 그리고 이걸 안 뜯었다. 뜯을게요. 아, 이건 동생 거라 뜯으면 안 돼요. 원래 이거 스티커도 원래 안 사는 건데 이게 그 유, 유니커에서 보여가지고 이게 칭찬 스티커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붙일 수 있게 되었는데 저는 안 쓸 거예요. 이거 한 개 쓴 건 아까 그쪽에 붙인 거 아홉 개나 들어있어요.
아주 잘 쓸 거예요. 음. 한번 제가 다 하고 여기에다가 한번 얘네로 한번 꾸며볼게요. 그리고 이것도 샀는데 그 공구슬 바, 아, 이쪽에 넣으려고요. 몇 개 없지만 언젠가는 채울 거예요. 그러길 바라며. 칠천 원밖에 안 샀어요. 많이 안 샀죠? 그렇다 해주세요. 원래 항상 만 원 넘게 산 적은 없지만 구천 원이 최대였는데 아주 예뻐요. 어, 어디가 앞이지? 이렇게. 자, 공구슬 갖고 올게요. 안녕, 다녀올게요. 어, 여기 있지. 왔어요. 음, 짜잔. 자, 여기에 맨날 이것도 다이소 거긴 한데 음, 여기에 이제 얘로 갈아채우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야? 어디로 여는 거야? 음, 짜잔. 이것도 꺼내. 사실 이거는 비공구신데 넣어놨어요. 너무 예뻐서. 이것도. 얘는 둘 다 친구가 준 거예요. 파파존스부터. 오늘 여러분은 갑자기 생각나서 하는 건데 오늘 여러분 뭐, 저녁 뭐, 뭐 드세요? 갑자기 너무 궁금해서. 저는 오늘 샤브샤브를 먹어요. 해피해피해요. 고기. 그리고 이제 여자아이들 포카도 빼줄 거예요. 사실 이건 찐포는 아니지만 그 탕후루 아시죠? 이거. 이것도 그거 빼고 친구가 친구가 준 파파존스 원형 이도 꺼내면 끝. 자, 이제 한번 여기에 갈아 넣어 볼게요. 파파, 파파존스부터 넣어야 되니까 한번 넣어볼게요. 이즈, 카이, 레이, 유진, 원영, 이서 넣고, 다음에 가을, 가을, 가을이 선배, 게을, 뭐, 이거 있었는데 어쨌든 가을 선배랑, 아, 잠깐만, 이걸 안 넣네. 파파존스 이거. 이것도 이걸 넣고 그 다음에 가을 선배를 넣을게요. 게을 선배, 가을이 넣고 다음에 누굴 넣지? 음, 요 아이를 이서, 귀요미를 넣고, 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원효를 넣겠습니다. 어, 일로 넘기면 안 되죠. 잠깐만. 그래서 열고 다시 빼야겠습니다. <laughs> 안 돼. 그 있잖아요. 이거 위에는 그냥 남기려고요. 지금 포카도 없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포카가 완전 적기 때문에 <gasps> 하지 않았겠지? 그래서 제가 할 거예요. 네, 그럴 거예요. 이게 여러분 이렇게 해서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열면은 이렇게 있고, 여기는 안 채우고 여기를 한번 채워볼게요. 음, 일단 넣은 거 다시 그 밖에서 노래를 부르고 있어요. 김윤희가. 음, 포카가 많아지면 언젠간 이걸 한번 다시 정리하겠지만 일단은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핸드폰이 십오 퍼센트밖에 없어가지고 빨리빨리 해볼게요. 한 번에 두 개. 어, 이서. 아, 빨리 하고 밥 먹어야 되는데. 빨리빨리 해보도록.